우리들이 아름다운 풍경을 스마트폰으로 찍어가지고 이것을 PC로 옮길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PC에서 스마트폰으로 옮기는 경우가 있죠. 이것을 오늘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가족 사진이라든지 또는 아름다운 풍경이라든지 이것을 PC에서 옮길 적에 이 PC와 스마트폰 간의 그 케이블선으로 연결하는 것도 있지만 또 다음 메일이나 또는 네이버 메일, 지메일을 통해서 자료를 옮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우리들이 잘 쓰는 카톡으로 해서 자료를 옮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PC에서도 스마트폰으로 자료를 옮기는 경우도 있죠. 이 다음 메일이나 네이버 메일은 4개 쓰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또 대용량 파일을 올릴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대용량은 한 달밖에 안 됩니다. 오늘 이러한 것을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사진 파일 두 개를 네이버 메일로 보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휴대폰 관리에 들어가서 카메라로 찍은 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 오른쪽에 보면 공유라고 있죠. 공유. 이 두 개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밑에 공유를 누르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쭉 나와 있는데 여기에 카톡으로 보낼 것이냐, 네이버 메일로 보낼 것이냐, 또는 지메일로 보낼 것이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 네이버 메일로 한번 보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네이버 메일을 눌러야겠죠. 네이버 메일. 그렇게 보니까 여기에 두 개가 첨부가 됐죠. 아까 두 개 공유했죠. 두 개 공유했기 때문에 두 개가 첨부가 됐습니다. 이자라고 자그맣게 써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여기에 4개 쓰기로 해야겠죠. 4개 쓰기 하고, 그 다음 여기에 제목을 사진 이렇게 쓰겠습니다. 사진. 그러고 나서 여기에 보면 여기 종이 비행기 모양 같은 거 있죠. 이놈을 눌러야겠습니다. 그러면 전송, 밑에 전송이 있습니다. 전송하면 이제 가게 되겠죠. 조금 이제 있어야 그 도착이 되겠죠. 그러면 도착이 됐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받은 메일함에서 들어가서 여기에 내게 쓴 메일함 거기에 들어가야죠. 현재까지는 아직 안 들어왔네요. 그러면 내게 쓴 메일함 보니까 여기에 사진이 들어가 있죠. 아까 보낸 제목에. 그러면 여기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여기에 사진이 두 개 있네요. 여기 사진이 두 개가 있죠. 사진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을 PC에 가서 다운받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카톡으로 한번 보낼까요? 카톡으로 한번 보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휴대폰 관리에 들어가서 그 다음 여기에 파일 관리자로 들어가서 여기에 점 3개가 있죠. 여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공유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두 개 정도 이렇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공유가 있죠. 공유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 카톡이라고 나와 있죠. 단 카톡이 PC에서 카톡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전부 저는 스마트폰에서 인증을 받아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PC에서만 되겠습니다. 그것이 물론 이제 다른 PC에서 일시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 이제 내 PC에 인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톡으로 한번 보내겠습니다. 그럼 카톡을 누르게 되겠죠. 그러면 카톡에 누르면 거기에 제 이름으로 박만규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확인을 눌러야겠죠. 확인 눌러보니까 벌써 이렇게 두 개가 사진이 들어가 있죠. 이것을 내 PC에서 깔린 거기에서 다운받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료를 옮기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지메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메일. 근데 여기에 이 네이버 메일이나 다음 메일에는 4개 쓰기라는 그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 4개 쓰기라는 편리한 점이 있고 또 대용량 그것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되겠습니다. 이 카톡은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많이 쓰고 있죠. 카톡으로 네이버 메일, 다음 메일, 또 지메일, 아까 지메일을 썼죠. 지메일로도 이렇게 보내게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네이버 메일과 그 다음 카톡으로 보냈던데 잘 들어왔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네이버 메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메일 있죠? 네이버 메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내게 쓴 메일함 여기로 가야 합니다. 받은 메일함 이리 가면 안 돼요. 내게 쓴 메일함 이리 보냈으니까 이리 가야죠. 보겠습니다. 사진이라고 했네요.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 올바로 들어왔죠. 이렇게 두 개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여기 있죠. 하나, 두 개, 두 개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네, 이것을 한번 다운 한번 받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개를 여기에 보면 이것과 이거 이렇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여기에 다운받는 거 있죠. 여기에 pc 저장, pc 저장 있네요. 그러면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저장인데 어디로 저장하냐 이렇게 물어봤죠. 어디로 저장할 것이냐. 여기 저는 카네기로 한번, 카네기에서 카네기 사진으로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사진 1 저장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또 보내야겠죠. 두 번째도 저장으로 가야겠죠. 저장으로 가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한번 해볼까요? 그럼 뒤에 가서 아까 카네기 사진 1이죠. 이번엔 사진 2로 해야겠죠. 사진 2 저장입니다. 네. 그러면 한번 거기에 잘 저장이 됐는가 한번 폴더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폴더 여기 있네요. 사진 1, 2. 아, 잘 들어왔습니다. 여기. 사진 1, 네. 그 다음 사진 2. 예, 잘 들어왔죠. 두 개가 아주 잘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카톡에서 아까 스마트폰을 보냈는데, 예, 여기 스마트폰 보냈는데 여기 PC에서 잘 들어왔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두 개 들어왔네요. 여기 아까 보낸 거 있죠. 스마트폰에서 보낸 것이 예, 잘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한번 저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디다 저장할 거냐, 여기 나와 있죠. 저장. 예, 저장했는데 뒤에 가서 이번엔 녹펠레에다가 한번 저장해 볼까요? 녹펠레. 그러면 여기다가 사진 1, 1 저장. 같은 것이 있네요. 그러면 다른 이름으로 저기 저장해야겠죠. 그러면 풍경사진 할까요? 풍경사진 1 저장했습니다. 이것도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뒤에 가서 노플로 저장했죠. 이것도 풍경사진 2로 해볼까요? 풍경사진 2로 저장. 그러면 두 개가 잘 저장이 되는가 한번 볼까요? 그러면 우선 네. 여기서 뒤에 가서 노플로 있죠? 뒤에 가서 노플로. 그러니까 풍경사진 1, 다음 풍경사진 2. 네, 잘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예, 아주 잘 들어왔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 카톡에서 사진 이거 두 개가 이렇게 저장이 됐는데 눌러서 저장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 카톡에서 두 개, 스마트폰에서 보낸 사진 두 개가 있습니다. 저장해서 아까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 누르면 됩니다. 저장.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르면 됩니다. 네이버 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이버 메일도 여기에서 네이버 메일 한번 보겠습니다. 메일이죠. 여기서는 4개 쓴 메일하면 1이 들어가야 합니다. 1이. 여기 사진 있죠? 사진. 그러면 이놈을 여기 저장. 여기 저장. 어디로 저장할 것이냐. 이렇게 아까 얘기했죠. 저장. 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주소고요. 저장. 이것도 어디로 저장할 것이냐. 이거 두 가지. 스마트폰에서 카톡, 스마트폰에서 네이버 메일로 보낸 것을 PC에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PC에 있는 내용을 스마트폰으로 한번 보내서 스마트폰에서 받아볼 수 있도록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네이버 메일로 가야겠죠. 네이버 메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이버 메일에서 보낸 것을 PC에서 보낸 것을 스마트폰에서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럼 메일이죠. 메일 보면 있으면 여기서 여기에 4개 쓰기가 있습니다. 4개 쓰기. 4개 쓰기로 가야 합니다. 여기 4개 쓰기.
그래서 내게 쓰기 있는데, 여기서 여기 카네기로 한번 해볼까요? 카네기 제 제목을 내 PC에서 가야겠죠? 내 PC에서. 그럼 여기 뒤에서 카네기 사진에 가서 한번 두 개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열기. 그럼 두 개가 들어왔죠, 이거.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보내기를 해야 하는데 저장이라고 있습니다. 저장. 여기 저장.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저장. 그러면 갔죠, 이렇게. 그러면 거기에 스마트폰에서 내게 쓴 메일함 이리 가서 보여야 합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카톡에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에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내 이걸로 들어가야죠. 네, 나왔네요. 그럼 여기서 파일 전송, 사진 전송이 있죠. 사진 전송으로 한번 가볼까요? 사진 전송. 사진 전송이 있습니다. 사진 전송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가서 이번에는 녹펠러 사진 한번 보내겠습니다. 녹펠러 사진이 있는가 모르겠네요. 아, 여기 있네요. 녹펠러 사진. 그럼 두 개를 한번 이렇게 해서 열기 이렇게 했는데 벌써 사진 전송이 지금 하나 되고 지금 되고 있죠. 이렇게 이제 가는 길이 있잖아요. 되고 있습니다. 두 개의 사진이 이렇게 들어왔네요. 이렇게. 그러면 이것을 이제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받도록 해야 합니다. 스마트폰에서 그것을 PC에서 보낸 것을 스마트폰에서 받아볼 수 있도록 해야겠죠. 그렇게 하면
PC에서 보낸 네이버 메일, PC에서 보낸 네이버 메일에서 스마트폰에서 한번 열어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PC에서 카톡에서 보낸 거 스마트폰에서 한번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여기에 보면 네이버 메일 있죠? 네이버 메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네이버 메일은 내게 쓴 메일함 그리 가야겠죠? 내게 쓴 메일함 여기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두 개가 들어왔죠? 예, 여기 보니까 있네요. 카네기 두 개 잘 들어왔습니다. 이것을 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눌러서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저장 장소가 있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저장하면 어디서 저장할 것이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개 다운로드 글이 기본적으로 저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카톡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PC에서 보낸, 카톡에서 보낸 것을 스마트폰에서 잘 들어왔는가 한번 저장할 수 있도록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카톡 있죠? 카톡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박만규로 보냈기 때문에 여기 보니까 있네요. 여기도 여기에 카네기가 있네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저장을 여기서 저장이 있죠. 어디다 저장할 것이냐. 여기 보면 저장 장소가 있죠. 이렇게 저장 장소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여기도 여기에 어디에 저장할 것이냐. 여기에 있습니다. 저기 저장 이름을 누르면 이제 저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다운로드 거기에 저장이 되는데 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지금 스마트폰과 그 다음 PC가 지금 연결된 상태입니다. 스마트폰 그 자료를 PC에서 한번 받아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X4, 여기에 스마트폰입니다. 그럼 내부 저장소가 있죠. 그래서 거기에 보면 여기에 DCM이라고 있죠. 이름을 가보겠습니다. 카메라로 오늘 찍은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한번 보겠습니다. 파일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제일 여기가 나중에 지네요. 나중에 거기에 보니까 2019년 9월 12일 이렇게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사진을 찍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여기에 보면 더 큰 아이콘도 이렇게 나와 수 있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주 큰 아이콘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여기에 보면 작은 아이콘 자세히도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여기에서 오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거 보니까 2019년 9월 12일 11시, 여기서부터 되겠네요. 2019년 9월 10일 11시 33분부터 여기에 36분, 38분까지 찍은 것이네요. 이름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PC에다가 한번 넣도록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보면 2019년 9월 12일, 2019년 9월 12일 11시 33분 이름부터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거기에 오늘 이렇게 11시 33분에서 38분까지 찍은 사진입니다. 이렇게 있죠. 이름을 한번 자료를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Shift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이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복사를 해야겠죠? 복사를 해서 바탕화면에다 한번 더 볼까요? 거기에 새 폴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 폴더를 만들어서 오늘 사진이라고 한번 해봐야겠네요. 오늘 그래서 여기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오늘 사진. 그래서 여기다가 오른쪽 버튼에서 붙여넣기. 그러면 지금 파일이 이동되고 있죠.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그 찍은 사진이 있네요. 이렇게.
오늘 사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과 PC를 케이블선을 연결해서 이렇게 자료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동영상도 이렇게 받아볼 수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자료를 파일, 사진 및 그 파일, 동영상 등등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연결하면 이런 것이 내부 저장소에 있는데 거기서 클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DCM 여기 가서 이렇게 오늘 카메라 찍은 거 그런 것을 찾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직접 이렇게 한번 할 수 있고, 카톡에서 한 것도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그 스마트폰 그 자료가 여기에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다운로드 한 것도 여기에 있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케이블선을 조금 복잡은 하지만 케이블선을 통해서 이렇게 PC에다가 자료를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항시 이렇게 몸에 휴대하기 때문에 좋은 풍경 또는 가족 간의 또는 사진 또 그런 자료를 스마트폰에 이렇게 찍고 그것을 바로 PC에다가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래 저장해서 그것을 가지고 또 프로그램으로 해서 또 유튜브에다 올릴 수도 있고 또 CD에다 구워서 이렇게 보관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도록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